오늘 영상은 이거 제가 만들었잖아요. 만들었는데 이제 이 호스가 좀, 그죠? 걸리적거리죠? 그래서 이제 이 호스를 그냥 구멍을 하나 뚫어서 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 관이 좀 두껍잖아요. 너무 두꺼워서 이제 밖으로 낄 때 좀 꽉 끼는 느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꽉 끼는 느낌을 바꾸고 뭐 그럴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거 업그레이드 이제 제품 제가 만드는 거 이제 영상으로 찍을까 하네요. 오늘 영상은 이걸로 이제 똥집기, 자작 똥집기 2죠. 그래서 새끼가 저기 <laughs> 들어갔는데 이따 꾸며줘야겠죠. 이 관은 이제 그거예요. 아크릴 관이고, 이게 3T짜리인데 2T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10cm인데 7cm로 자를 거고, 이건 이제 만들다 실패한 관인데, 여기까지 18cm예요. 그래서 18cm를 만드시면 되겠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제 14.5cm, 그렇죠? 14.5cm가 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14cm 정도 자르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톱으로 한번 잘라봐야겠죠? 이제 잘랐죠? 처음에는 이걸로 잘랐는데 이걸로 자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잘랐는데 이게 원래 이런 톱이 있어요. 직소용 이런 톱이 있는데 안 샀어요. 제가 <laughs> 가격이 좀 비싸서 못 샀는데 이런 직소용 칼로 자르면 되겠죠? 톱으로. 그래서 거의 부러뜨리다시피 해서 잘랐는데 간이 잘랐네요. 그리고 끄트머리는 이제 다듬어야겠죠? 이제 사포로 다듬었고요. 이렇게 약간 부드러워졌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뭉툭한 부분은 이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거거든요. 수중모터 살 때 이렇게 중간짜리 넣을 수 있는 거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18파이예요. 18파이고 이거는 이제 수중모터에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딱 맞아요. 약간 헐겁긴 한데 일단 이제 본드를 붙일 거죠. 이렇게 3mm 정도 구멍에 뚫었어요. 왜냐면 이제 물이 빠져 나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구멍을 안 뚫어 놓으면 이제 여기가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 막히면 이제 진공 상태가 되면서 이제 위에 물이 이제 기포가 차 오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구멍이 있어야 돼요. 정정해야겠죠. 그러니까 물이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물이 이제 여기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 작은 구멍으로. 그래서 이제 여기 기포가 발생했을 때 여기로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기포가 이제 차 오르는 걸 방지할 수 있는 거죠.
이건 락앤락 통이에요. 그래서 저번처럼 옆에다 구멍을 뚫고 밑에다 구멍을 뚫고 하면 되겠죠? 뚜껑에도 3mm 정도 구멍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에어가 차거나 할 때 이제 물이 들어가서 그 구멍을 이제 에어가 있는 거를 이제 그 수중모터 들어가지 않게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물이 가득 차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매직으로 여기를 그어서 이렇게 표시를 냈죠. 그래서 여기를 이만큼 구멍을 뚫으면 되겠죠. 이렇게 구멍을 뚫었네요. 처음에 건 부러져서 다시 이제 그려서 했네요. 홀소죠? 홀소로 이제 구멍을 뚫었습니다. 여기도 한번 뚫어봐야겠죠? 이렇게 간신히 꼈네요. 여러분 지금 영상에서 이렇게 한 번에 낀 거를 볼 수 있는데 지금 한 5번 정도 실패했고 이게 잘 깨져서 좀 안 깨지는 게 이제 좀 이 크기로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했고 똑같죠? 똑같이 만들었고 이거는 18cm, 17cm 정도 되고 이거는 14.5cm, 이거는 7cm예요. 이렇게 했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저거처럼 똑같이 만들면 되겠죠? 그 루어망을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아까 요거를 본드로 밀착시켜서 붙이고 이제 그 케이블 타이로 해야죠. 그래서 케이블 타이로 묶고 별거 없어요. 그냥 이게 안에서 도망가지만 않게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걸로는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강력 본드로 한 번 더 마무리 해줘야겠죠. 이렇게 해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케이블 타이로 했고 이건 수초용 본드죠. 제가 이 본드를 괜히 샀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잘 사고 있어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안 쓸 줄 알고 이제 하나 두 개밖에 못 쓸 줄 알고 이제 아, 너무 많이 사지 않았나 했는데 너무 잘 써서 오히려 이제 와, 너무 잘 샀는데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 기존 저거는 비싸잖아요. 그래서 2,500원씩이나 해요. 그래서 이제 수초용 본드 최저가를 찾아보니까 이 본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샀는데 가격도 착하고 너무 마음에 딱 드는 거죠. 그래서 강력 본드죠. 강력 본드 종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물 속에서도 물에도 강한 거죠.
그걸 보고 친수성이라고 하는데, 이 본드 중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제 물에 강한 친수성이 있고 그다음에 물에 약한 종류도 있고 그렇다고 하네요. 몰랐어요, 저도. 그래서 강력본드 다 물에 약하지 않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이렇게, 아, 유튜브가 아니라 저기서 나온 거죠? 그 위키 같은데 그런 데서 본 것 같아요. 블로그인가. 그래서 듬뿍듬뿍 발라줍니다. 그래야지 이제 안 떨어지겠죠, 잘. 이렇게도 떨어져요. 이걸 힘으로 버티는 거예요, 결국은. 그러니까 꼭 저걸 해줘야겠죠. 그리고 수중모터 이걸 사시면 이게 들어있어요. 여기 들어있어서 이걸로 이제 이렇게 마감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걸 딱 꽂을 수 있겠죠. 예쁘게 잘 되면 좋겠네요. 딱 방수 처리 같이 됐죠? 이게 약간 헐렁거리거든요. 헐렁거리는데 이렇게 이제 완벽하게 딱 붙이면 이게 방수가 되면서, 그죠? 헐렁거리는 부분이 메꿔지면서 하면 좋겠네요. 이렇게 듬뿍 고 이걸로 좀 얇아 보이는 부분을 위로 이렇게 그래서 1분 정도 말려주시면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삐딱하죠? 고정. 이게 닦다 보면 막 이렇게 저거 될 거예요. 막 떨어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테이프를 한번 더 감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한번 말려 보겠습니다. 한 1분 정도. 다 말리는 데는 5분 정도 걸리겠죠? 그래서 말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옆에다 구멍을 뚫었는데, 여기서 막혀버리면 이제 여기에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하나 구멍 뚫은 거죠. 그 옆에 길게 나온 호스 그 역할인 거죠. 요즘 안 막혀요. 이 망 때문에. 이 망으로 해서 막히진 않는데, 혹시나, 그죠? 그래서 이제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 좀 이제 제가 이제 막 붙이는 과정에 만져서 막 엉망진창이긴 하는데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번에는 이제 고무로 이제 이걸 덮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지저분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케이블 타이와 본드를 사용해서 이걸 여기다 붙여볼까 생각 중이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게 저거죠? 싱크대 수세미죠? 수세미. 망으로 된 수세미예요. 그래서 금붕어 같은 경우 똥이 크기 때문에, 그죠? 작은 걸로 안 되더라고요. 애기가 들어가도 죽질 않아요. 이렇게 딱 점맸죠? 이 정도 점매고, 그다음 나머지는 잘라주면 되겠죠? 그래서 필요없는 지저분한 부분은 잘라주고, 저번에는 이제 개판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예쁘게 하는 거죠. 점점 업그레이드, 그쵸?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고, 이제 이 부분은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이 아크릴에다 붙여버리면 이게 이제 청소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만 붙여야겠죠? 기술로. 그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쁘게 붙여버리겠죠? 잘라주고, 이렇게 해서 본드로 붙여줍시다. 이때 중요한 게 이게 빼면 안 돼요. 지금 상태에서 빼버리면 이게 사이즈가 안 맞겠죠? 그리고 이제 본드를 붙일 때도 아주 살짝 겉에만 저기 안 닿게, 그죠? 그 실리콘에, 아, 실리콘이래. 아크릴에 안 닿게 이렇게 살짝 해준 다음에 이제 이거를 위로 올려주고 이렇게 해서 붙여주면 되겠죠? 잘 붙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금방 붙겠죠? 이 본드가 생각보다 빨리 붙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야겠죠? 안 붙은 부분은 다시 붙이면 되고, 그쵸? 벌써 붙었어요. 이렇게 됐죠? 안 붙은 부분은 다시 한번 붙여주면 되겠죠? 이렇게 대충 붙였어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역시나 이제 손재주 없으신 분들은 100% 실패할 것 같아요. 아무리 해봐도 이제 그러네요. 제가 이제 경험상 하면, 아, 이 정도는 초보자도 하겠다, 이제 조금 중수도 하겠다 하는데, 이거는 고수, 그죠? 손재주가 좀 있으신 분들은 가능하지만 손재주가 없으신 분들은 이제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위에다가 해줘 볼까요? 할 수 있으려나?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위에다가 약간 위에다가 한 번 더 해주는 거죠. 그냥 점 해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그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우선 끼고 다듬는 거는 마지막에, 그쵸? 아, 저거 다듬고 하지 왜 저걸 그냥 저렇게 하나, 그럴 수 있죠. 근데 이제 이게 이 보풀이죠. 이게 이렇게 하면 되죠. 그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이 나머지 부분은 잘라내고, 그쵸? 그러니까 먼저 잘라내다 보면 이제 실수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 막는 거를 팔면 좋은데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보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르다 이거 자르면, 망 자르면 진짜 <laughs> 여기까지 노력하는 게 헛수고가 되죠. 조심해서 잘라야겠죠. 이제 여기를 이렇게 자르고, 이제 여기서 하이라이트는 뭐냐면 이것과 이 플라스틱과 이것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브릿지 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아크릴에 안 들어가게 겉에서만, 그쵸? 이렇게 해줘야겠죠. 쭉 하면 되겠죠. 이렇게 고정하고 몇 분 있으면 굳어요. 그러니까 1분 정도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요. 계속 하면 되겠죠. 돌아가서 돌아가면서 예쁘게 했어요. 이렇게 만들고 보니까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로 뚜껑 같죠? 뚜껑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 굳진 않았는데 이제 좀 밀어져서 봐야겠죠? 괜히 더 만지면 이게 딱 으그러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굳혀놔야겠죠? 우선 굳혀놓고, 이것이 이제 기존 거죠. 새끼는 건져서 보냈어요. 이제 이걸 뜯어서 하면 되겠죠. 살짝 붙여놨으니까. 그래서 요게 이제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구멍만 뚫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대로 이제 이거는 굉장히 거치장스럽잖아요. 이것도 이제 너무 길고, 그쵸? 이제 그래서 깔끔하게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사실이 있는데 이게 여기 딱 껴지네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케이블 타이를 제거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케이블 타이를 하고 본드를 붙여야겠죠. 근데 이거는 기존 이제 본드를 붙였었는데 그냥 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약간 길게 해야 된다는 거, 한 3cm 정도 나왔네요. 길게. 그쵸? 지금 설치한 모습인데 딱 맞죠? 아구가 완전히 딱 맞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위에와 아래가 딱 맞고, 이것도 진짜 아까 그거 다르게 완전히 맞춤이죠? 이렇게 아래에서 본 모습이에요. 이 관이 여기 딱 맞고 여기 이제 빈틈 없이 딱 맞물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됐네요. 물속에 넣어봐야겠죠? 이제 집똥기 new 버전이죠. 제가 만든 집똥기 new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이제 완성됐고, 그죠? 이렇게 똥이 이쪽으로 빨려 들어가서 여기로 가서 이제 걸러지고, 그 다음에 깨끗한 물은 밑으로 내려오고 다시 순환하는 거죠. 근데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잘 되고, 지금 천이 새 거라서 이렇게 빈틈이 있는데 좀 축축해지면 이 아래까지 덮어버리면 되겠죠. 일단 가동해 봐야겠죠. 지금 가동되는 모습이에요. 낙엽이 빨려 들어가려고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똥 같은 거는 이제 큰 것들이 빨려 들어가요. 이거는 높이는 자기가 조절하면 되겠죠. 조금 더 아래로 내리고 싶으면 좀 더 아래로 내리고, 올리고 싶으면 좀 더 올리고. 자, 수초가 꼈네요. 잘 작동되네요. 그래도 이제 작동되는 영상을 천천히 봐야겠죠. 똥이 막 나부끼죠. 딴 데로 막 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지금 똥이 <laughs> 저거에 표류하고 있어서 그렇고, 이 아래로 들어가면 빨려 들어가요. 쇽쇽 보이시죠? 굉장히 빨리 빨려 들어가서 저렇게 올라왔죠. 방금 저렇게 올라왔죠. 지금 빨리 들어가서 이제 입구에서는 잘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딱 그 입구 근처까지 가면 엄청나게 빨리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마치 지금 똥이 하나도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똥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옆에서 온도계를 막 건들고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세서 처음에는 금붕어가 껴서 죽었어요. <laughs> 껴서 죽어서 이제 입증됐죠. 파워가 센 거는 파워가 세요. 생각보다. 기존 이제 에어보다는 세요. 이 수중 모터를 이제 더 센 걸로 바꿀 수 있죠. 그 기포기는 한계가 있잖아요. 기포기 똥집기는 이제 한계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이 수중 모터를 이제 더 센 걸로 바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똥집기를 더 큰 걸로 만들 수도 있고, 그쵸? 이 벽에 고정만 시키면 되니까 얼마든지 대체가 가능한 거죠. 이 망도 그렇고 업그레이드가 얼마든지 가능한 아이디어죠. 그래서 오늘은 동우 아이디어, 그쵸? 아이디어 똥집기였어요. 제가 중학교 때 이걸 아이디어 냈었는데, 그 중학교 때는 이거를 구멍 뚫는 것도 장비도 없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수중모터 같은 것도 굉장히 비쌌어요. 지금도 비싸지만 예전에는 저희 나라 수중모터는 진짜 구렸거든요. 저기 이제 볼트로 막 조이고 고정시키고 그 정도였어요. <laughs> 그리고 막 물에 들어가면 1년이 안 돼서 고장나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그랬어요. 똥이 이제 빨려 들어가려고 하죠. 가까이 안 내려서 그래요. 가까이 내리면 물고기들이 죽는 애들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까이 안 내려서 지금 똥이 저러는데, 애들이 이제 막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똥이 올라가요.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더 밑으로 내려볼까요? 좀 아래로 내렸어요. 좀 모래가 있어서 좀 저렇게 했는데, 이거는 관은 조금 더 길게 하면 되겠죠? 근데 저희 집은 이렇게 아까 보셨던 것처럼 위에서 해도 상관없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만약에 이제 집에서 이제 할 경우에 이제 좀 다르다, 나는 아래까지 내리고 싶다 그러면 아까 17cm였는데 20cm 정도 하면 되겠죠? 근데 저는 20cm 하니까 애들이 여기 죽더라고요. 그래서 좀 올린 거예요. 그 점 참고하세요. 저는 제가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맞는 게 17cm라서 그렇게 맞춘 거고, 여러분 이제 좀 더 하고 싶으면 더 하면 되겠죠? 요 관을 계산도 안 했었는데 이 관도 좀 계산하고 하면 되겠죠? 20cm 정도 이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작동 모습이에요. 이게 어린 물고기도 가끔 여기에 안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것도 체크해야겠죠? 금붕어를 안 키우면 망을 고운 걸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이제 고운 망은 새끼가 안 들어가겠죠? 근데 이제 또 큰 똥은 또 안 들어가니까 이제 들어가죠. 훅훅 하고 들어가죠.
제가 바닥을 한번 뒤집어 까서 지금 굉장히 지저분하죠? 들어간다. 훅, 훅. <laughs> 자세히 보셔야 돼요. 제 카메라는 이제 해상도가 1, 2, 그러니까 1200 화소인데 이제 유튜브는 180, 1080이기 때문에 화질이 약간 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화질이 안 좋게 녹화되는 경우가 있어서 잘 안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똥들이 들어가고 있어요. 슉슉 슉. 더 가까이. 뭔가 빠른 속도로 이동하면 그게 맞아요. 그게 똥 들어가는 속도예요. 수직으로 뭔가 빨리 올라가는, 촥촥 올라가죠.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는 똥집기였어요. 저렇게 똥이 쫙쫙 올라가죠. 그래서 애들이 생각보다 여기서 이제 먹이를 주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음식을 먹고 똥을 싸요. 이쪽에서, 그러니까 이쪽에다 먹이를 주면 이제 똥 싸고 이제 먹이도 먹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제 깨끗해지죠. 아무튼 오늘은 똥집기 이제 만들어서 성능, 그쵸? 성능 평가죠. <laughs> 그래서 제품만 해도 충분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똥집기 이렇게 만들어 봤고, 이거는 이제 이거 만들기 전에는 기억이 안 났는데 다른 분이 똥집기를 만든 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서는 기억을 했어요. <laughs> 제가 만든 거를 다른 분이 만든 걸 보고서는 저렇게 만들면 되나? 근데 그분은 직접 여기다가 바로 이제 이 필터를 바로 꽂았어요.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질 않고 그냥 막히면 뒤집어서 이제 그걸 따로 분리해야 되고 막 그렇게 어렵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저렇게 해야 되나? 좀 그런데 해다 생각하다가 제가 예전에 이제 만들었던 게 기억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중학교 때도 아니고 초등학교 때 12살 때 이제 <laughs> 이걸 아이디어 냈다니 대단하죠. 그래서 났던 거 했어요. 저를 못 믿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제가 어릴 때부터 아이디어나 개발 같은 걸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거짓말은 아닙니다. <laughs> 똥 막 들어가죠. 이렇게. 제가 한 번씩 이렇게 훑고 지나가면 똥이 막 들어가요. <laughs> 똥 다시 나오죠. <laughs> 잘 안 덮여 있어서 이제 좀 있으면 잘 덮일 거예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별거 없죠. 감사합니다.